야성 시 읽기 17번. 갯바위 하루. 파도가 옹알대는 갯바위에 섰다. 삶의 언저리가 보였다가 자꾸 넘어질 듯 달려오는 파도의 언어들이 수렁거리는 물결 위 하얀 그리움이 갈매기처럼 날고 있다. 아직 깨우지 못한 파도는 갯바위에 어린애처럼 칭얼거린다. 무수히 달려왔다가 밀려가는 물결, 청춘을 단단하게 묶는 시간들의 상처가 온통 일어서고 있다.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비틀 걸어오는 파도, 가장 서러운 가슴으로 매맞는 갯바위. 바람의 대꾸는 매정했다. 가자 가자 그렇게 울부짖는 파도의 서술에 갯바위는 조용히 빈몸을 세워보지만 홀로 흘러갈 뿐이다. 저녁을 위하여 잠들어야지 이 정계의 밤을. 가로등도 지친 듯 어둠에 쌓여 조는 밤, 함께 했던 그대마저 마음 물러 떠나고 나면 난 아쉬운 듯 밤길을 간다. 청청마다 어둠이 스며든 길을 따라 잠들지 못한 사연을 풀어내며 한 그루 나무처럼 고요가 된다. 바람이 잠든 나를 흔들어 깨우는 날, 아무리 어둠이 깊어져도 아침은 밝아오는 것. 햇살보다 먼저 일어난 산새소리 들으면 일어나지가 아니라 잠들어야 하는 밤을, 아침을 깨우는 햇살에도 난 어둠을 포개고 마음을 바닥에 놓고 꿈속 이야기를 수없이 풀어내고 그러다가 한 시대를 잃어버린 이야기에 눈을 뜬다. 세상이 밝고 잠들어야 하는 밤을 홀로 깨우고 있던 그대 곁으로 나는 가야 하는지를 아직 깨달지 못했다. 점점 깊어지는 아침 햇살에 무게처럼 내려앉는 그대 그리움을 난 아직 더듬지 못했다.
찬바람은 부는데 3월이 부르는가 저 뜸부기 울음. 봄이 우거지는 들판에 서서 저 뜸부기는 무슨 그리움으로 저렇게 울고 있는 것일까? 바람이 흔들리고 있다. 내 턱뼈에 또 간절히 온다. 호흡 소리가 깊어질수록 더욱 아려온다. 3월의 들판에서 뜸부기는 우는데 왜 턱관절이 오는 것일까? 쌀쌀하게 부는 3월의 꼬샘추위처럼 내 가슴속에 쌓이는 이 괴로움이 하멜처럼 다가오는 것일까? 들판은 한기로 떡 짙어지는데 나는 고통으로 떡 괴로워지는가? 저 들판의 한기가 내려앉고 봄빛이 고요히 흔들리면 난 지난 세월에 두고 온 그리움을 생각한다. 내가 지고 온 삶의 찌꺼기들을 이제 하나둘 버릴 때다. 하지만 내 턱관절은 흘러온 세월의 청대일까? 3월의 들판은 한기로 속삭이는데 나는 먼 겨울 복판에 홀로 서 있는 기억이다. 버릴 수 없는 아늑한 그리움처럼 지금 3월 들판은 초록으로 우거지고 있다. 뜸부기 울음이 짙어지고 있다. 아직 찬바람은 부는데. 바람의 언어. 내가 이제껏 버린 말들이 조용히 다가온다. 바람이 불듯이 내 몸을 감싸 다 이른다. 하지 말아야 할 말과 해야 하는 말을 잘 분별하라. 그렇게 가슴속을 꼭꼭 찌른다. 별똥별처럼 쏟아낸 언어들이 내 얼굴이요 본분이었다. 한데 그들 말들 중에 쏙아리처럼 거북한 언어들이 막 쏟아진다. 석약 붉어지는 얼굴, 가슴 속을 꼭 찔려오는 것들이 꿈속마다 나를 몰아세운다. 내가 돌아가야 할 길이 어디일까? 갈수록 깊어지는 이 고뇌들, 나무 잎처럼 뚝뚝 떨어지고 있다. 어느 것은 살아서 내 가슴속을 감기도 하고 또한 어느 것은 죽어서 내 꿈속에서 종알거리고 있다. 나는 늘 겨울바람처럼 차가운 들판을 걸어가고 있다. 언제 한기 가득한 봄 들판을 걸어갈 수 있을까? 향기로운 가슴 속의 언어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는 봄 들판을 걸어갈 수 있을까?
아직 잠적하지 못한 언어들을 쓸어안고 나는 본 들판을 조용히 걸어가고 싶다. 방문하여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. 모두 건강하십시오.